안녕하세요, 공원입니다. 오늘 오버워치 리뷰 해볼게요. 배틀패스. 헉, 뭐야 이게? 아, 소프트 리셋. 아, 소프트 리셋이 됐고, 오, 응. 어, 이거는, 음. 배경화면이 예쁘네요. 일단 배틀패스만 리뷰를 할 거고, 어, 이 디바 스킨이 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묶음 상품에서 묶어서 파는 거였어요. 이 에코랑 이거 두 개가 진짜 딱 마음에 들었는데 어떻게 이러냐? 여튼 이번 컨셉은 별로 막 마음에 들진 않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레벨부터 아나네? 헐, 대박. 일단 아나는 되게, 어, 약간 귀신 같은 느낌이고요. 오니 아나. 여기 무기 보면은 이렇게 약간 문양이 곳곳에 많이 들어있고, 근데 색깔이 뭔가 조금 촌스러운 기분? 근데 이번에 어차피 아나 신화 스킨 나올 거라고 하니까 이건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연출 둠피스트인데 여-, 점점 카메라 무빙으로만 이렇게 연출이 되네요. 그다음에 승리 포즈 라마트라. 헉, 이거 너무 귀엽다. 그냥 이제 기념품이라서. 근데 감정 표현 돈 뿌리기 디바. 이거 좀 귀엽고, 그다음에 항상 인기 많은 파치마리, 파치미라.
신보다는 여왕이지.
오, 정커키. 오, 이거 개멋있는데? 이거 좀 잘 나왔다. 약간 뒤에 망토가 밤하늘이야. 밤하늘이고 토트 스킨이네요. 이건 약간 전기톱 같네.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밤하늘 느낌입니다. 그리고 승리 포즈 무릎 안기. 요거는 애쉬 도로시 스킨인데 이 스킨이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그 도로시에 나오는 그 깡통, 깡통인데 너무 깡통이 안이 옹골차게 생겼어. 이거 쓰려면은 황금 무기 빼야겠다. 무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오, 이것도 나무 느낌이고요. 밥은, <laughs> 밥은 옹골차게 생겼고요. 오, 라이프위버 감정 표현. 오, 그 다음에 한조 승리 포즈. 그 다음에 여기 무료 스킨 자리야인데 앞에. 근데 뭔가 생각보다 갑자기 도로시가 왜 튀어나오지? 약간 좀 이집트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자리야 무기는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미라 바티스트. 어, 이거 좀 멋있다. 약간 뭔가 전부 다 황금 무기가 이렇게 몸에 붙은 것처럼 황금색이에요. 그리고 진짜 저는 황금 무기인데 별로 차이가 없어서 메리트가 없는 느낌? 그 다음에 어, 이거 개 귀엽다. 미친 거 아님? 이거, 이거, 이거 너무 갖고 싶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일리아리 승리 포즈. 헉, 이거, 이것도 갖고 싶다. 예쁘다. 오, 시그마 스킨. 시그마 여름 스킨은 다 예쁘게 나오네? 스킨 스쿠버 그것도 진짜 예뻤는데 이것도 엄청 예쁘게 잘 나오고. 어, 저 황금 무기라서. 근데 이게 황금 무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보라, 분홍색이 좀 약간 별로거든요? 황금 무기가 나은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오, 오, 이거 예쁜데? 오, 이거 예쁘다. 오, 이것도 좀 탐나는데? 에코로 하이라이트 할 일이 없지만 탐나고. 무료 스킨. 뭐야 이게? 약간 옛날 노란 돈, 아, 하얀 돈 스킨 느낌의 이거 무기고요. 황금 무기가 껴져 있습니다.
어, 뭐야.
오! 승리 포즈. 이거 약간 hot girl 느낌 나는데? Hot girl, 나를 봐. 이번에 정커퀸이 조금 있네. 근데 전체적으로 뭔가 이집트 느낌이 별로 안 나는데? 어, 이거 좀 멋있다.
어, 멋있네.
어, 둠피스트는 근데 스킨을 너무 잘 내줘. 뭐 많다, 여기에? 음, 많네, 많아. 그 다음에 석공, 미라, 필경사, 대신 <laughs> 천상의 애도자, 라의 후예, 아누비스의 아이, 파라오. 약간 요거 파라오에다가 아나 파라오 미라 스킨 끼면 예쁘겠죠? 아나 원챔. 이제 신화 스킨. 바티스트 starter pack. 뭐야 이거? 이거 좀, 이거 좀 멋있네. 이거 아까 루시우 스킨이랑 뭔가 비슷하게 생겼다. 약간 멋있는 스킨이고. 루시우랑 느낌이 다르네, 근데 그래도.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
바, 바티스트랑 둠피스트 너무 스킨 잘 나와. 어, 이거 좀 멋있어. 복면 강도 사이버 오니 하고, 오!
봐, 봐. 오,
이거 뭐 장난 아니네 이거. 우와, 이거, 이거 너무 예쁜데?
트레이서 같.
이거는 키리코에 대한 애정이 좀 남다른 것 같은데 블리자드가? 원래는 디바가 이렇게 제일 예쁘게 나왔었는데 이제는 키리코한테 뺏겼어요. 그다음 은행 강도 돈이 막 풀풀 떨어지고,
초, 예. 오,
오, 총 멋있고.
기본 콤보가 껴있네.
어, 여기도 총 볼까? 오, 이거 개멋있다.
좋은데?
오, 멋있어, 멋있어. 이야, 멋있어. 여기도? 어, 여기는 뭐.
오, 이거 좀 새끈한데?
그 다음에 감정표현 뿌리기. 어, 돈. 약간 돈이. 근데 이번 컨셉이 좀 뭔가 확실하지가 않아. 이번에 컨셉이 약간 실패했어. 봐봐, 디바도 뭐 은행 강도를 하고 싶은 건지 이게 이집트를 하고 싶은 건지 은행 강도.
이집트라니?
지금 이번 신화 스킨이 아누비스인데 아누비스 맵도 나오고 아누비스 신화 스킨도 내고 중간중간에 막 그거 이런 거 다 플레이어 아이콘, 무기장식품, 기념품 다 파, 그 아누비스로 했는데 지금 스킨들이 무슨 선장, 여기에 뭐지?
어, 음,
이거 도로시 이런 거라서 좀 약간 뭔가 그게 아쉬운 느낌?
음.
그래서 신화 스킨 보면은 여기에서는 리퍼 스킨을 못 봐서 지금 그냥 여기서 사용자 지정. 이거 완전 그거네. 아, 진짜 아누비스다. 우와, 이야, 씨, 이거, 이야, 이야.
지리는데? 첫 번째부터 해줘.
자, 순서대로. 자, 자, 어, 이거 좀 잘생겼습니다.
오,
이야, 이건 뭐야? 이건 미라네. 미라.
어, 잘 나왔다, 스킨이.
어, 미라고.
멋있다, 멋있다.
그리고 요거. 요건 약간, 어, 요거에 이게 약간 그거, 요게 사라라락 생기네.
아, 갑옷이 바뀌어?
이거 입고 없고. 이거는 뭐야? 아, 이건 약간 이거 옆에 뾰족뾰족. 요건 이제 최종판이고, 이제 색깔이 초록색이랑 파란색 요렇게가 있네요. 이게 약간 핵심이네. 빨간색 무조건 멋있는데 이건 좀. 개인적으로 저의 픽은 이것입니다. 이게 멋있는 듯.
요거 이제 고유의 기술 효과 음향이 적용된다고 해가지고 체험해보기. 우와! 어, 개, 개 멋있는데 리퍼는 리퍼다. 오, 뭔가 화려한 이펙트다. 우와!
어, 모두 같다.
와, 미쳤다, 미쳤어. 이거 뭐야? 와, 이거 리퍼 할맛 나겠는데? <gasps> 그러면은, 그 다음에, 오, 그 다음에 여기. 오, 이야, 막, 막, 모래바람 타고 다니고, 막, 궁 쓰는 게 제일 중요하지. 궁. 이야, 막 모래 파묻 들어가네, 막. 근데 일단 기본 공격이 너무 간지가 나가지고. 그리고 왼쪽 밑에 초상화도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와, 씨, 난 이거 사야겠는데? 이거, 어, 패스, 어, 패스 사야 되겠다.
맞네.
프리즘, 신화 프리즘이 없어가지고 패스를 사야 될 것 같아. 이거 너무 멋있는데? 나 리퍼를 또 종종 하니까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야, 이거 사야지, 이거 사야지. 삽니다. 아, 오늘부터 오버워치의 노예가 되겠군요. 네. 자, 배틀패스 샀고요. 일 단계 보상. 오니 하나 얻었습니다. 저는 아나 원챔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신화 스킨이 나오면 신화 스킨을 살 거라 가지고 빨리 신화 스킨이 나오길 기대하며 오늘 리뷰 여기까지.
초 봤어, 초?
박수!